제가 예전에 AI가 그린 로스트아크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그린 AI가 퀄리티가 너무 별로라서 카단이 막 탈모가 되고 실리안이 이슬람 여자가 돼서 좀 많이 이상했는데 최근에 나온 AI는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AI가 그리는 로스트아크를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니나브의 사진 먼저 넣어보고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AI가 그린 니나브는? 오! 이 퀄리티는 굉장히 좋은데 문제가 니나브가 전혀 안 보여서. 근데 특징은 좀 잘 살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특징이냐면은 사진에 귀걸이가 그려졌으니까 일단 귀걸이가 들어갔고 그 목걸이라고 해야 되나? 목걸이까지 이렇게 약간 선으로 그냥 표현을 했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옷, 흰색 옷에 검은색 벨트까지 이렇게 있는 거, 이런 특징은 잘 살렸는데 니나브랑은 굉장히 좀 다르죠. 좀 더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태그에다가 니나브의 머리 색깔이랑 눈 색깔까지 한번 넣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니 이거는 진짜 니나브스러운데? 이거는 정말 특징이나 이런 걸 되게 잘 살렸죠? 귀걸이에다가 목걸이 전체를 잘 표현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특징은 잘 살렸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베리에이션을 누르면은 AI가 그린 이 그림을 토대로 여러가지 베리에이션으로 다시 그림을 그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두 번째 거는 약간 이제 귀족의 영애 같은 느낌? 첫째 딸인데 약간 좀 싸가지가 없는 거지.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이 두 개는 priest, 성직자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 다음은 카단 넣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카단이 머리가 좀 길어가지고 이거 여자로 인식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AI라면 여자로 인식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카단 모에화죠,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거 되게 괜찮은데? 아, 나는 너무 좋다. <laughs> 자, 그럼 여기서 맨 페이스라고 있어요. 이제 이거를 넣고 다시 돌려보면은 남자 얼굴이 나오겠죠? 오, 카단은 약간 엄근진 느낌이 되게 강한데 얘는 왜 이렇게 뾰루퉁해서 삐졌냐? 흥, 친, 뽕! 이런 느낌이 너무 강해 진짜. 자, 이번에는 실리안을 넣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안은 어떻게 나올라나? 얘가 머리 긴 거 아니라서 얘는 남자로 나올 것 같긴 한 <laughs> 너무 다르잖아 이거는. 이건 대체 어딜 봐서 머리를, 아! 이게 지금 실리안이 입고 있는 카라가 검은색이랑 빨간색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머리카락으로 인식해가지고 머리 긴 여자로 이렇게 만든 거구나. 자, 그럼 살짝 태그를 좀 조정해봅시다. 나오긴 했는데 아, 너무 어줍이잖아 이거. <laughs> 아, 진짜 너무 없어 보인다. 얼굴만 보고 사람들이 와 너무 멋있어 대박이야 했는데 이제 딱 몸 전체를 보니까 어깨 개 좁고 완전 비실이 그 자체인 거지. 자, 그럼 여기서 베리에이션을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 두 번째 거는 한편의 애니에 나오는 주인공 같은 느낌이고, 세 번째는 인스타그램에 나올 것 같은 <laughs> 그런 사진? 네 번째는 약간 왕자 느낌이죠. 근데 굉장히 부담스럽고 느끼한 왕자지. 자, 이제 에스더들은 여기서 그만 보고 이제는 욘 네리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진이랑 구도는 되게 비슷하게 만들었는데, 아니 이건 욘 네리아가 아니라 그냥 아예 딴 사람인데? 이게 긁지 않은 복권이라고 네리아의 또 다른 가능성을 본 건가? 자, 그럼 저 사진 말고 네리아의 얼굴을 정말 자세히 볼 수 있는 그런 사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하면 네리아가 되는 거지? AI야, 넌 대체 어떤 가능성을 본 거야? 어떤 미래를 본 거지 얘는? 자, 그럼 과연 여기서 사실감 있게 만들어 본다면 어떤 그림으로 탄생이 될까? 이것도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네요. 야, 느낌 미쳤다. 디즈니 픽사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그림인데? 자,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모코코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최대한 비슷하게라도 나올 줄 알았는데 고양이가 갑자기 모코코 머리에 있는 ip사귀를 보고 고양이 귀라고 판단한 거지? AI 생각하는 거 되게 신기하네. 자, 지금까지 AI가 그린 로스트아크를 알아봤습니다. AI가 그린 그림인데 퀄리티가 너무나도 좋았고 보는 눈도 굉장히 재밌었던 그런 컨텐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알찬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